물을 사용하여 닭과 인삼, 마늘, 대추, 옻나무 등을 넣어서 푹 끓이고 소금을 넣어서 먹는 백순은 몸보신에 좋은 음식입니다. 이 요리는 닭 대신에 오리를 사용하기도 하며 국물은 밥을 말아먹거나 야채를 추가하여 죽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장어는 원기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탕이나 구이 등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포니카 종류의 장어는 맛이 좋아 인기가 많습니다. 흑염소는 염소고기를 달여서 만든 진액도 있지만 염소 수육이나 탕 등의 요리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소의 뼈를 사용하여 만든 음식인 사골은 오랜 시간 끓여야 하기 때문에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사골에는 칼슘이 풍부하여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추천되는 음식입니다. 민어는 보양식으로 유명하며 회, 찜, 구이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유의 냄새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전복은 보양식으로 많이 섭취되며 회나 불회로 먹을 수 있습니다. 전복은 다시마와 해조류를 먹고 살기 때문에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리 진흙구이나 탕은 여름철에 많이 먹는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리는 기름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적당한 섭취가 필요하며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다른 보양식으로는 장어, 민어, 염소, 소골탕, 미꾸라지, 전복, 민들레, 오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보양식은 각각 특정한 효능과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며 개인의 식사 습관과 취향에 맞게 선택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양식을 선택할 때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재료의 신선도, 조리 방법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식단의 균형과 다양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 보양식으로 닭을 먹는 가정집이 많지만 오리 진흙구이, 탕을 먹는 집도 있는데 아무래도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많은 편은 아니다. 오리에서 나오는 기름은 많이 먹어도 나쁜 영향이 없다고 말하지만 과도하게 먹으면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것을 권장한다. 여름철 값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민어는 크기가 크고 임자도에서 잡혀야 상급으로 치며 회와 불회도 맛있지만 국물을 먹어야 진국이다. 민어를 하얀색 물에 끓이면 매우 뽀얗고 감칠맛 나는 육수가 나오는데 옛말에 양반은 민어를 먹고 상놈은 보신탕을 먹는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소고기, 돼지고기 할 것 없이 큼직한 고기를 물에 푹 삶아서 먹으면 입맛 없는 사람들도 배부르게 먹고 한동안 힘을 내서 생활할 수 있다. 개인적으로 고기를 삶고 나서 물을 모두 버리는 돼지보다 국물을 자작하게 넣으면 나중에 걸쭉하게 먹을 수 있는 소고기 수육을 추천한다. 집에서는 여름이 올 때마다 백숙, 민어, 장어, 전복은 꼭 빠지지 않고 구입하는 것 같은데 심리적인 효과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보양식을 챙겨 먹는 것도 좋지만 평소에 기가 허한 분들은 규칙적인 생활습관, 영양제 등을 챙겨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